연예계에서 다재다능한 매력을 발산하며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김종민. 그가 최근 몇 년간 보여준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노력의 결과로만 보기엔 그 이면에 숨겨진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있다. 바로 그의 약혼녀 호원이 그 성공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다. 단 하루 만에 삼억 원을 벌고 수입이 열 배나 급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호원이 행운의 부적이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공은 과연 단순히 약혼녀 덕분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복잡한 요소들이 얽혀 있을까? 약혼녀 호원, 그녀는 누구인가? 호원은 단순히 김종민의 약혼녀라는 타이틀을 넘어선 존재다. 그녀는 뛰어난 경영 감각을 지닌 사업가이자 전략가로 수많은 경험을 통해 성공을 일궈낸 인물이다. 그녀는 단순히 조언을 넘어서 김종민이 사업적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강력한 동반자로 작용했다. 그녀가 제안한 부동산 투자 전략은 시장의 흐름을 꿰뚫는 통찰력의 결과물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창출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생긴다. 김종민은 과연 자신의 능력으로 성공을 이루었을까? 아니면 호원의 철저한 계획과 분석이 그의 성공을 만든 진정한 열쇠일까? 약혼녀의 능력이 없다면 김종민은 지금의 위치에 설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약혼녀의 존재, 행운인가 의존인가? 호원이 등장한 이후 김종민의 삶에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생겼다. 그녀는 그의 사업뿐만 아니라 그의 자신감에도 영향을 미쳤다. 김종민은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큰 용기와 동기를 얻었다고 고백한다. 하지만 그녀의 존재가 긍정적이기만 할까? 지나치게 약혼녀의 판단과 지원에 의존하는 모습은 위험 신호일 수 있다. 약혼녀의 임신 후 김종민의 사업은 더 큰 성공을 거뒀다. 이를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임신이 행운을 불러왔다는 미신적인 해석까지 등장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실제로 그녀의 삶의 변화가 김종민에게 영향을 미친 것일까? 논쟁의 여지는 충분하다. 과거의 실패, 현재의 성공을 만드는 자양분이 되었나? 김종민의 인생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공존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는 사생활에서도 굴곡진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특히 과거 연애에서 겪었던 실패와 고통은 그의 삶과 현재의 약혼녀 호원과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요소로 보인다. 이러한 과거의 상처가 단순히 아픈 기억으로만 남은 것이 아니라 그를 더 단단하고 성숙하게 만들어준 자양분이 되었을 가능성은 매우 흥미롭다. 이번 분석에서는 과거의 실패와 현재의 성공 사이의 관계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심리적, 사회적, 관계적 측면을 조명해보고자 한다. 과거의 실패가 남긴 흔적. 과거 연애에서 가장 논란이 되었던 사건은 그의 전 연인이 카지노에서 수억 원을 낭비한 사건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가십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 사건은 김종민에게 금전적 손실뿐만 아니라 신뢰와 사랑에 대한 회의감을 남겼을 가능성이 크다. 금전적 손실은 즉각적인 피해로 드러나지만 이러한 사건이 남긴 심리적 충격은 훨씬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경험을 통해 인간관계에서의 신중함과 경계심을 배웠을 것이다. 또한 그는 그 경험을 통해 자신의 감정적 약점을 돌아보며 더 성숙한 사랑을 이해하는 기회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다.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 김종민은 과거의 실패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그는 단순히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넘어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자신을 개선하는 계기로 삼았다. 여기서 드러나는 것은 그의 회복 탄력성이다. 이는 단순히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능력을 의미한다. 그의 과거 연애 경험은 사랑에서의 신뢰와 상호 존중의 중요성을 깨닫게 했을 것이다. 카지노 사건은 김종민에게 단순한 충격을 넘어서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적 열정만으로 유지될 수 없음을 깨닫게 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 교훈은 그가 약혼녀 호원과의 관계에서 보여주는 신뢰와 존중의 태도로 이어지고 있다. 호원과의 관계 실패에서 성공으로의 전환점. 호원은 단순히 김종민의 새로운 연인이 아니라 그의 삶의 전환점을 상징하는 인물로 보인다. 그녀는 김종민에게 사랑뿐만 아니라 안정감과 신뢰를 제공한다. 과거의 실패로 인해 그가 배운 교훈들은 호원과의 관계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그는 과거의 아픔을 통해 더 성숙해졌고 이를 기반으로 호원과 건강하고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또한 호원은 그의 성장 과정을 더욱 촉진시킨 존재로 보인다. 그녀의 뛰어난 사업적 감각과 전략적 사고는 김종민의 개인적, 직업적 성공에 큰 영향을 미쳤다. 이들은 단순한 연인 관계를 넘어선 서로의 강점을 보완하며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십을 보여준다.
과거와 현재의 극명한 대조. 김종민의 과거 연애와 현재 약혼녀 호원과의 관계는 많은 점에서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전 연애에서 그는 금전적 손실과 심리적 상처를 입었지만 호원과의 관계에서는 경제적, 정서적 안정감을 얻고 있다. 이러한 대조는 김종민이 과거의 실패를 단순히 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발판 삼아 자신의 인생을 재구성했다는 점을 보여준다. 과거의 연애에서 그는 주로 상처와 실망을 경험했지만 현재의 관계에서는 신뢰와 협력을 통해 함께하는 삶의 가치를 깨닫고 있다. 이 극명한 대조는 김종민의 삶에서 실패와 성공이 어떻게 교차하며 그의 성장을 이끌어왔는지를 잘 보여준다. 대중의 시선, 사랑과 실패의 이야기. 김종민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과 실패를 넘어서 대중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이야기는 실패를 겪고도 그것을 교훈으로 삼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다. 또한 사랑과 신뢰가 단순히 감정적 요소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중요한 성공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대중은 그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며 다양한 해석을 내놓는다. 그의 성공을 약혼녀 호원의 덕분으로만 치부하는 의견도 있지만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과 그의 노력 역시 간과할 수 없는 요소임은 분명하다. 실패는 성공의 발판이다. 김종민의 삶은 실패와 성공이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과거의 연애 실패는 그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것은 또한 그를 성장시키고 현재의 성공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자양분이었다. 호원과의 관계는 단순히 새로운 사랑이 아니라 그가 과거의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을 실천하는 무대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 가십을 넘어 인간관계와 삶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김종민처럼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사업과 사랑, 그 경계는 어디인가? 김종민과 호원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협력적 파트너십의 모습을 보인다. 그들은 서로의 강점을 활용하며 사업과 개인적인 삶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고 있다. 하지만 이 관계가 순수한 사랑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철저히 계산된 파트너십인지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 특히 김종민이 호원의 의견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모습은 그가 독립적으로 판단할 능력을 잃어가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를 불러일으킨다. 이러한 의존적 관계가 지속된다면 그들의 성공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을까?
미래의 도전, 두 사람의 이야기는 어디로 향할까? 현재 김종민과 호원은 결혼 준비에 한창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성공과 사랑이 결합된 이상적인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다. 하지만 결혼 이후에도 그들의 관계가 같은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사업적인 파트너십이 과연 평생의 결혼 생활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아니면 시간이 지나며 충돌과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을까? 이상적인 관계에 하지만 의문은 남는다. 김종민과 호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사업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이들의 관계는 사랑과 신뢰, 그리고 전략적 협력이 어떻게 개인과 커리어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그들의 성공 뒤에 숨겨진 복잡한 요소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호원이 행운의 부적이라 불리는 이유는 단지 그녀의 능력 때문일까? 아니면 더 깊은 이유가 있을까? 그리고 이러한 의존적 관계가 지속 가능할까? 김종민의 성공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일지도 모른다.